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번 루치아노 파바로티 재단의 홍보대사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홍보대사.
네.
예. 그건 마치 박지성 선수가 맨유의 홍보이사가 된 것, 홍보대사가 된 것 같은 그런 건가요?
네. 네.
예.
아시아에서 루치아노 파바로티의 음악을 기리고 그리고 함께 파바로티의 노래를 같이 영원히 좀 같이 널리 이 세상에 더 알리는 역할을 맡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뿌듯하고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 연락을 받으셨고 파바로티 재단에서는 연락을 하면서 우리 김호중 씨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군복무를 하고 있을 때요. 이제 회사 측으로 회사와 그리고 파바로티 재단과 이렇게 연락이 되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직접 가서 이번에 만나 뵙고 왔는데요. 참으로 중요한 일을 맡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재단 측 관계자분께서.
예.
그래서 당연히 저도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만큼 저한테 정말 꿈꿔왔고 소망했고 내가 이 ambassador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며 이 ambassador의 역할을 힘이 되는 한 최대한 열심히 노래하고 파바로티를 더 사랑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